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 시간에는 황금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흔히 뭐 말하는 어, 이십일선, 어, 이런 선을 가지고 보통 황금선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. 뭐 교과서에도 나온 내용이고, 흔히 뭐 서점에서, 어, 책 사다가 보시면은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는 황-, 그거를 이제 황금선, 어, 골든크로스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아, 저는 오늘 그거를 말, 말씀드릴 게 아니라 정말 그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 해당 내용은 제가 오늘 그 라이브를, 어, 할 예정인데, 거기서 좀 더 제가 심화적으로 말씀드리고 간단하게, 어, 확인을 좀 해드리면서 원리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황금선은 이 회사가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, 회사가 망할, 망해고, 망해가고 있느냐 망해가지 않고 있느냐, 회사가 안 되다가 잘 되고 있느냐, 어, 잘 되다가 안 되고 있느냐를 구별하는 그런 선입니다. 그래서 그 지점은 어떻게 보면은 그 회사의 어떤 그 전체 연혁 있죠. 연혁 중에서 뭔가 큰 이슈가 있는 그런 선이, 선에 이제 해당을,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그게 말씀드리고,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, 어, 사백팔십 선입니다. 그래서 이동평균선으로 사백팔십 선에 해당이 되는데, 이 선은, 어, 왜 이 선인지 나중에 말씀을 라이브에서 말씀드릴 거고, 왜 그런지는 제가 이전에 영상들도 보시면 나올 겁니다. 어쨌건 이 선은 뭐가 중요하냐면, 이 선 아래로 가면은 이 회사의 재무제표가 적자인 겁니다. 어, 지금은 적자가 아니더라도, 어, 그 다음 분기의 실적을 보게 되면 적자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, 어, 요 선이 좀 여기 회색깔이 돼 있죠. 요 선을 이제 밑으로 빠졌어요. 이게 밑으로 빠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, 다시는 이 선을 못 넘을 가능성이 큽니다. 정말 이 회사가, 어, 개가천선하지 않는 이상, 개가천선이라고 하면, 어, 돈을 아끼고 줄이고, 어, 회사를 회사답게 운영하고, 그렇죠? 빚을 갚고 이런 과정이 없다면은 절대로 이 선은 아래로 내려오지 않는 그런, 어, 선이라고 해당이 됩니다. 제가 계속 강조드렸, 강조를 드렸던 거는 이 에이치엘비나 셀트리온을 비교했을 때 셀트리온은 요 선이 아래에 딱 걸쳐 있죠. 즉 뭐냐, 회사가 정상적인 거예요. 정상적이지만 이 선 근처에서 논다면은 어느 정도 악재가 있다. 하지만은 그게 과대낙폭이 돼서 어떻게 보면은 훗날에 가장 큰 저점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판단하는 황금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장이 좋을 때 거기를 돌파하는 거는 사실은 황금선이 아니라 위험선입니다. 위험. 예. 위험을 알리는 선입니다. 그렇고 이 개별 종목에서 해당되는 이 사백팔십 선에 해당되는 것은, 어, thank you. 어, 정말 그 돈이 된다. 이 회사가 돈을 버냐 안 버냐에 해당되는 선입니다. 제가 이전에 그 엘지 디스플레이 저점으로 만 이천 원에 말씀드린 이유도 뭐냐면, 여기 황금선이 해당되는 게 여기 있어요. 요 구간에 있습니다. 요 구간에 있는데 요 구간 근처에서 뚫을 수 있는 가장 원동력은 뭐였냐? 아, 감가상각이 마무리가 되고, 어, 다수의 사람을 잘라가지고 인건비를 절감하고 고정비를 절감하고, 그쵸? 공장이 가동되고 공장이 가동되면서 한계이익이 늘어나고, 이런 게 전반적으로, 어, 중첩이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? 그 사백팔십 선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기회인 거고, 그쵸? 이거는 적신호인 거죠. 이 지엘비 같은 경우. 그리고 셀트리온도 이 정도 위치면은, 어, 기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그 이유입니다. 이걸 역으로 이용하면 어떻게 되냐면, 그럼 삼성전자는 지금 요, 이 근처로 내려올까요? 육만 이천 원까지? 절대로 안 내려, 안 내려옵니다. 당분간 절대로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절대로란 말 쓰지 않지만 정말 그만큼 확신할 수 있는, 어, 그런 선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영상도 좀 올려놨고요. 오늘도 라이브로 심화로 올려드릴 예정인데, 그거 한번 참조하셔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내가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정말로 강력한 황금선 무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콜마 비엔에이치도 마찬가지. 그걸 좀 응용하시면 이 이백사십 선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, 그럼 남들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